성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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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화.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화엄경 한 달러 공부하겠습니다. 예, 아이 그 사이에 뭐 엄청나게 오셨습니다. 수십만 명이 오셨습니다. 예. 예, 아유 반가운 <clears throat> 이름들 쭉쭉 올라옵니다. 반가운 이름들 아주 뭐 예, 일일이 불러드리지 못한 거 죄송합니다. 오늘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오늘 이 위대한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오늘 또 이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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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clears throat> 제77권 <clears throat> 72페이지 선지식에 대해서 생각한 법을 밝히다. 여기는 아직도 덕생동자 유덕동여 이 두 분의 선지식 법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화중생년, 연화스님 화중생년이라고, 저 한마디 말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을 줬는지 모릅니다. 화중생년. 또 인시복전, 얼마나 근사한 말입니까? 예, 사람이 복전이다. 사람 이상 더 훌륭한 복전이 어디 있습니까? 예, 뭐 법당에 돌이나 철이나 나무로 모셔놓은 불상도 훌륭한 복전이면은 틀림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웃을 줄 알고 화낼 줄 알고 성낼 줄도 <laughs> 알고, 그 참 살아있는 부처님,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복전이죠. 예, 인시복전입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선지식에 대해서 생각하는 법을 밝히다. 다시 또 선남자여, 그대는 응당 자기의 몸을 병난 것과 같이 생각하고, 나는 환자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선지식은 53선지식이든 아니면 진정으로 어떤 섬기는 선지식이든 제가 말하는 화엄경 선지식이든 간에 그 선지식은 의사와 같이 생각하고, 나는 병든 몸인데 이 화엄경 선지식은 의사다. 의사가 나의 병을 다 고쳐준다. 그리고 말씀하는 법은 약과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이 의뢰의 말씀으로서 가르치죠. 화엄경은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온통 말씀입니다. 말씀하는 법은 약과 같이 생각하고, 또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닦는 행은 병이 나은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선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아야죠. 화엄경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먼 길을 떠난 것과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안내하는 사람과 같이 생각하고, 나는 인생의 멀고 먼 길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내 인생길을 어떻게 바른 길로, 유익한 길로 안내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화엄경이 그 일을 하고 있다. 유익하게 사는 길, 세상에 보탬이 되게 사는 길을 안내하는 것은 바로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이다. 말씀한 법은 바른 길과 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멀리 도달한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말씀하신 법은 바른 길, 가야 할 길, 그리고 우리가 실천에 옮기는 행은 멀리 그 목적지에 도달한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또 응당 자기의 몸은 강을 거느려는 것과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뱃사공과 같이 생각하고, 참, 화엄경이 어떻게 이렇게 문학적이고 철학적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종교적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 가운데 더하여 이렇게도 문학적입니다. 예. 선지식은 뱃사공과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법은 노와 배를 젓는 노와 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언덕에 닿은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배를 지어서 강을 이렇게 건너가는데 노를 지어서 건너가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저쪽 언덕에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화엄경이 그런 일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두말할 것 없이 화엄경보다 더 훌륭한 그런 그 가르침은 없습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곡식의 모종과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용왕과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는 법은 때에 맞춰 내리는 비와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는 법은 화엄경에서 수많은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때에 맞춰 내리는 비와 같이 생각하고, 그 급시우라고 그러죠. 시우. 예, 생시우상 했습니다. 시우. 때에 맞춰 내리는 비와 같이 생각하고, 아우, 제가 사는 마당에도 뭐 꽃도 좀 심어 놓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우리 원창 스님께서 뭐 이런저런 상추도 심어 놓고 고추도 몇 뿌리 심어 놓고, 그래서 올여름에는 우리 마당에 채소가 상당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때 맞춰서 비가 쫙 와주니까 따로 뭐 물 줄 것도 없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요. 이 환경은 때에 맞춰 내리는 비와 같습니다. 우리가 곡식을 심었다, 채소를 심었다, 뭐 나무를 심었다 했는데 때에 맞춰서 비가 와주면 얼마나 건사하겠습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닦는 행은 곡식이 익는 것 같이 생각하십시오. 닦는 행은 곡식이 익는 것과 같다. 고추가 잘 열리고 가지가 열리고 상추가 또 무럭무럭 자라서 뜯어먹고, <laughs> 그래요. 환경이 이와 같이 참 아름답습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빈궁한 이같이 생각하고 아주 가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선지식은 비사문천왕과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는 법은 재물과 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부자가 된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예. 전 참 환경 덕에 부자가 됐습니다. 예.
화엄경 81권 다 책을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책 보시를 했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clears throat> 이번도 아니죠. 작년 11월 23일 날 전집을 또 21권이나 한꺼번에 책을 내가지고 또 엄청 보시를 했습니다. 그것을 또 USB에다가 또 담아가지고 그런 기술을 또 옆에서 그렇게 못 도와줘가지고는 얼마나 많이 보시를 했는지 말도 못합니다. 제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로지 화엄경 덕택입니다. 화엄경에서 가르침을 그래도 그렇게 알뜰히 실천하지는 못하죠. 그렇지만은 다 흘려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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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버려도 남는 것이 또 있어가지고 마치 콩나물 법문과 같아서 물은 다 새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콩나물은 어느새 무럭무럭 자라고 있듯이 우리 불자들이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고 경전을 공부하고 화엄경을 독송하고 사경하고 하는 일들이 딱 그와 같습니다. 예, 그거 뭐 한번 읽고 한번 쓰고 뭐 아니 10번 읽고 10번 쓴다 한들 그게 어디 뭐 기억에 남아 있습니까? 몸속에 배어 있습니까? 기억에 남아 있지도 않고 몸속에 배어 있지도 않지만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명훈가피력이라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피력을 받아서 콩나물이 자라듯이 콩나물은 물은 다 빠져나갔지만은 콩나물은 쑥쑥 자라듯이 그렇게 저희 심성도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성장하고 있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 모습만 제가 가만히 봐도 이 화엄경 공부를 그렇게 골똘하게 하기 전에 내 인간이 이렇지 못했어요. 뭐 그렇게 <clears throat> 법보시에 대해서 생각은 하고 있었어도 제대로 하려고 하거나 그러지 못했는데, 그래도 2088년, 1988년도 범사에 와서부터 법공양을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줄기차게 이렇게 법공양을 한다고 하는 거. 이거 물론 저는 뭐 조건도 좋습니다. 큰절에 방 하나 얻어가지고 사니까 절 운영할 그런 염려 없죠.
책 쓴 데서 또 이제 인쇄비가 또 이제 조금씩 나오죠. 뭐 등등. 그리고 뭐 저는 병원에 가고 한 그 일 외에는 뭐 특별히 들어가는 게 없거든요. 그런데 그걸 전부 이제 법공양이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십시일반으로 동참하신 분들의 힘을 입어서 그렇게 이제 하게 되니까 얼마나 기특한 일입니까? 그거 다 화엄경 덕택입니다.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이 저를 그렇게 가르치고 지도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제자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훌륭한 장인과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는 법은 기술과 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다 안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이건 이제 어떤 그 기술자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공장에 무슨 칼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도구를 만드는데 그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서 있을 수 있는 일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응당 자기의 몸은 무서움에 떠는 것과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용맹한 사람이 용맹한 사람같이 생각하고. 그래, 저는 뭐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망상이 일거나 불필요한 생각이 떠오르거나 하면 무조건 화엄성중, 화엄성중, 화엄성중. 아, 용맹한 장수입니다. 제가 두렵거나 또 이제 뭐 그 부정적인 어떤 그 생각이 나거나 아니면 불필요한 그런 그 생각이 나거나 하면 무조건 화엄성중 불러서 물리칩니다. 화엄성중이라고 하는 용맹한 장수가 나타나서 다 물리쳐 줍니다. 아, 그러면 잠도 잘 오고요. 그리고 정신 깨끗해집니다. 아, 뭐 기가 막힌 장수를 모시고 있습니다. 화엄성중. 말씀한 법은 무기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원수를 깨뜨리는 것 같이 생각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아, 선지식 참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은 뭐 이 잘 이해하고 또 우리가 믿고 그것을 잘 활용하고 하면요, 아이, 뭐 얼마나 좋은 건지 모릅니다. 뭐 가난한 사람, 뭐 사업하는 사람, 뭐 어떤 분야든지 공부한 사람에게는 더 말할 나위 없고 어떤 분야든지 큰 아주 이득을 주는 그런 그 가르침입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장사꾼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길잡이 같이 생각하고 말씀하는 법은 보배와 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주어 모으는 것과 같이 생각하십시오. 장사꾼이 그 자기 몸이라면은 이 화엄경이라고 하는 이 선지식은 그 장사꾼들을 잘 인도해서 그 어디에 가면 어느 마을에 가면 잘 팔린다, 어디 가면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다, 그것을 사다가 또 어느 지방에 갖다 팔면은 이득이 얼마나 남는다 하는 거, 이런 것을 잘 가르쳐 주는 <laughs> 것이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과 같습니다. 예. 별별 정말 자세하고 친절하고 자비로운 그런 비유가 이렇게 있어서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아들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부모같이 생각하고, 자기 자신은 아들이다, 어린 아들이다. 그리고 선지식은 부모다. 말씀하신 선지식 화엄경에서 가르친 법은 살림살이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살림을 맡은 것 같이 생각하십시오. 야, 이거 한 단락 한 단락이 생각할 거리가 너무 많고 부연 설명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책장 넘기기가 아까워요. 정말 아깝습니다. 이거 뭐 한 단락만 가지고 여기 이제 원문은 석 줄, 그죠? 기껏해야 두 줄 반, 뭐 두 줄, 그 정도가 한 단락인데 거기에서 비유하고 표현한 것이 정말 뛰어납니다. 자기의 몸은 아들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부모같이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법은 살림살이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살림을 맡은 것 같이 생각하십시오. 또한 응당 자기의 몸은 왕자와 같이 생각하고 선지식은 대신과 같이 생각하고, 왕자 밑에 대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법은 왕의 명령같이 생각하고 닦는 행은 왕관을 쓰는 것 같이 생각하고 왕의 옷을 입은 것 같이 생각하고 왕이 비단을 <clears throat> 매는 것 같이 생각하고 왕이 궁전에 앉은 것 같이 생각하십시오.
말씀하신 법은 왕입니다. 예. 덕생동자 유덕동여 선지식이 우리 선재동자를 위시해서 선재동자를 따르는 우리 모든 화엄학인들이 참 아주 알아듣기 쉽고 아주 멋진 그런 문학적인 표현을 빌어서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응당 이와 같은 마음과 이와 같은 뜻으로 선지식을 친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마음으로서 선지식을 친견하면 그 뜻과 원이 영원히 청정함을 얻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서문에 등장했던 선지식에 대한 비유를 들다 하는 내용인데요. 첫 시간에 서문을 두 번이나 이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이제 본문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clears throat> 선지식에 대한 비유를 들다. <clears throat> 다시 또 선남자의 선지식은 모든 착한 뿌리를 자라게 하나니 마치 설산에서 온갖 약초가 자라는 것과 같다. 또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은 부처님의 법의 그릇이니 마치 큰 바다가 여러 강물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선지식은 공덕이 나는 곳이니, 아이고 공덕이 나는 곳이죠. 화엄경은 그저 공덕이 쑥쑥 자라는 곳입니다. 선지식은 공덕이 나는 곳이니 마치 바다에서 여러 가지 보배가 나는 것과 같습니다. 선지식은 보리심을 깨끗이 하나니 마치 맹렬한 불이 진금을 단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라고 하는 못난 인간을 이 화엄경이라고 하는 선지식이 이리 단련하고 저리 단련하고 그냥 화엄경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됩니다. 떠나지 않고 부지런히 사경하고 읽고 이렇게 이제 뭐 바로 <clears throat> 좀 엉터리로 설명했다 손치더라도 자꾸 설명해보고 이리 설명하고 저리 설명하고, 저는 일체유심조라고 하는 한 구절을 오늘까지도 뭐 백방으로 해석해보고 설명해보고 적용시켜보고 그렇게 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고 적용시켜서 우리 생활에 거기에다가 이제 맞춰보려고 하고 연관시켜서 풀이해보기도 하고, 그런 사고가 아주 꼭 필요합니다. 그런 생각이요. <clears throat> 선지식은 세간의 법에 뛰어나나니 모든 마치 수미산이 큰 바다에서 솟아 있는 것 같습니다. 선지식은 세상의 법에 물들지 않으니 마치 연꽃에 물이 묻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절정이네, 절정. 예. 선지식에는 불염세법 하나니 비여 연어가 불착어수라. 아. 선지식은 모든 나쁜 것을 받지 않으니 마치 큰 바다가 송장을 머물러 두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 제 공부가 자꾸 깊어지는가, 이 뜻이 며칠 전에 서문을 우리가 읽고 또 그 다음날 또 이제 서문에서 이 대목을 읽었는데, 아유, 오늘 맛이 또 다르네요. 맛이 또 달라요. 느낌이 또 다릅니다. 저희 감동이 또 다릅니다. 선지식은 흰 법을 증량하는, 흰 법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법, 착한 법, 좋은 법, 훌륭한 법입니다. 그걸 이제 백법 그래요. 깨끗한 법. 그래서 흰 비단을 가지고 목에 걸어주는 거, 이런 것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보름달의 광명이 원만한 것과 같습니다. 아, 보름달, 훤하게 밝은 보름달. 아, 내일이 이제 결제날인데, 아, 보름이죠. 4월 15일 보름. 예. 아, 달이 아주 훤하게 밝을 것입니다. 선지식은 법계를 밝게 비추나니 마치 밝은 태양이 사천하를 비추는 것과 같습니다. 화엄경은 태양입니다. 곧바로 태양입니다. 화엄경은 곧바로 보름달입니다. 화엄경은 곧바로 큰 바다입니다. 거기에 부연 설명은 또 이제 뭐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선지식은 보살의 몸을 자라게 하나니 마치 부모가 아이들을 기르는 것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참 여러 수백 번 수천 번 말씀드리지만은 화엄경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다이아몬드가 우르르 쏟아지고 우르르 한 장 넘길 때마다 그냥 다이아몬드가 우르르 우르르 쏟아집니다. 장대교망록 인천지어합니다. 예. 이걸 이제 우리가 읽으면서 이해하고 깨닫고 느끼고 거기에 딸렸죠.
그 다음에 선지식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익을 밝히다 했습니다. 선지식을 따르는 이익을 밝힌다. 선남자야, 중요한 것을 말하면 보살마하살이 만일 선지식의 가르침을 따르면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공덕을 얻으며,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의 깊은 마음을 깨끗이 하며, 열곱이나 되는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보살 근기를 기르며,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보살의 힘을 깨끗이 하며, 열곱 말할 수 없는 <clears throat> 백천억 아승지 장애를 끊으며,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아승지 마의 경계를 초월하며, 십불가설 그랬습니다. 예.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아승지 법문에 들어가며, 열곱 말할 수 없는 아승지 백천억 아승지 도를 돕는 일을 만족하며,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아승지 묘한 행을 닦으며, 열곱 말할 수 없는 백천억 아승지 큰 원을 내게 됩니다. 선남자여, 제가 다시 간략히 말하거니와 모든 보살의 행과 모든 보살의 바라밀다와 모든 보살의 지위와 모든 보살의 법의 지혜와 모든 보살의 다라니문과 모든 보살의 삼매문과 모든 보살의 신통한 지혜와 모든 보살의 회향과 모든 보살의 서원과 모든 보살의 불법을 성취하는 것이 다 선지식의 힘을 말미암은 것입니다. 예, 화엄경을 말미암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화엄경 공부를 이렇게 뭐 주마간산격으로 가볍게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영험이 많을걸요. 상당히 그 효용을 볼 겁니다. 모르는 사이에 가피력이 상당할 걸로 믿는데요. 저는 뭐 저희 경우는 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뭐 더하면 더했지 덜할 까닭이 없습니다. 화엄경 공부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대한 뭐 어떤 그 <clears throat> 효험이라고 할까, 공덕이라고 할까, 이런 것이 쑥쑥 자라게 돼 있습니다. 예, 틀림없이 그럴 것입니다. 예. 이건 뭐 신앙적인 뜻으로만 아니고 이치가 그렇고 원리가 그렇습니다.
선지식으로 근본을 삼으며 선지식을 의지하여 생기며 선지식을 의지하여 뛰어나며 선지식을 의지하여 자라며 선지식을 의지하여 머물며 선지식이 인연이 되며 선지식이 능히 일으킵니다. 선재동자가 예배하고 물러가다. 그렇습니다. 이때 선재동자는 선지식의 이와 같은 공덕이 능히 한량없는 보살의 묘한 행을 열어 보이고 능히 한량없이 광대한 부처님 법을 성취함을 듣고 기뻐 뛰면서 덕생동자와 유덕동녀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모하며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많고 많은 그런 그 선지식들 가르침 중에서도 여기 덕생동자, 유덕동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미륵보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문수보살, 내용이 더욱더 뛰어나죠. 예. 모든 선지식이 다 뛰어납니다만은, 그래도 또 이제 <laughs> 이렇게 뛰어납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화엄경 공부 선재 동자가 덕생동자와 유덕동녀의 선지식을 친견해서 거기에서 들은 모든 법문들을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이런 훌륭한 법석을 함께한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이런 화엄법석에 함께 동참하셔서 뜻을 같이 한 모든 화엄학인들 각각 등보채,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화엄학인 모든 분들 각각 등보채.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